2024년의 가요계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차고 있는 가운데 한 가수가 그 중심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바로 장민호. 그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경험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20일 방송된 2024 KBS 가요대축제 글로벌 페스티벌에서 그는 어떤 마법을 부렸을까요? 사랑의 티키타카로 시작된 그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한국적인 멋과 흥을 한껏 끌어올리며 안방 일렬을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매력적인 비주얼과 흥겨운 퍼포먼스는 과연 어떤 반응을 이끌어냈을까요? 그리고 그가 이어갈 2024 KBS 연예대상에서의 활약은 또 어떤 모습일지 궁금증이 증폭됩니다. 장민호의 무대 뒤에 숨겨진 이야기와 그의 향후 계획을 함께 살펴보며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순간들을 기대해보세요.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장민호의 멋진 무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20일 방송된 2024 KBS 가요대축제 글로벌 페스티벌에서 장민호가 에너지 넘치는 공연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답니다. 장민호는 이번 무대에서 그의 세 번째 미니앨범 SAF 3 리 타이틀곡 사랑의 티키타카로 화려한 시작을 알렸습니다. 안정적인 라이브와 리듬감 넘치는 안무로 멋짐과 사랑스러움을 동시에 발산하며 보는 이들을 흐뭇하게 만들었죠. 이어진 풍악을 울려라 무대에서는 더욱 역동적인 라이브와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한 만큼 수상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죠. 마지막으로 장민호는 오는 27일부터 29일까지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호시절, 호시절, 시간여행 서울 공연을 개최하며 전국 투어의 힘찬 시작을 알립니다. 여러분, 그의 멋진 공연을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장민호의 활약을 함께 응원하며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해봅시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